황제께서 이 백제 땅은 내게 준다 했는데 이제 와가 당나라가 직접 식민 통치를 한다 카모 내는 뭐가 되는 기요?
信永信不准时到是谁的过错？这样下去的话，明年能占领高句丽吗？
그라마 의자왕 그놈은 어떡할기요?
皇帝说，不管是一字王、家族、部下，他的军队一共一万三千人，通通带来。
의자왕 놈도 내 맘대로 못하는구만. 이문이 니는 뭐해다? 니 때문에 죽서서 개줬다 아이가.
아버지, 네가 와 이런 수모를 당해야 하는겨? 일할라고 전쟁했는겨?
너희들이 이딴 식으로 나오면 고구려보다 너희들을 먼저 칠 기다.
처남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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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왕을 알로?
인자 당나라와 고구려는 대장간하고 내가 맡을겨. 아버진 빠지소!
你们这些小国的奴才们，在我的面前竟敢！
너희 당나라 개새끼들, 내 언젠가는 이 땅에서 싸그리 쓸어버릴 기다!